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은 전략팀장입니다. 8월 11일 수요일 현재 시각 2시 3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남해화학 종목코드 025860입니다. 자, 남해화학은 남북경협 테마주로 테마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 특히 테마주 하면은 뭐 대선 테마주와 남북경협 테마주 양대 산맥이죠. 거의 테마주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대선 테마 그리고 남북경협 테마, 여기에 대해서 여러 차례 앞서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테마주가 단순히 위험하다라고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수요와 공급, 그러니까 투자의 심리, 매수세, 돈의 힘, 뭐 이러한 관점에서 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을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전일 영상이죠. 한미연합훈련이 대북주 악재인가 물음표를 던졌죠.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마이너스 7%대 장중 하락폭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뭐 약한 반등, 강한 반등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반등이 이미 나왔었어요. 자, 반등이 나왔고 다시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돌파죠. 누가 봐도 돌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 이 슈팅 왜 나왔죠? 요거 때문에 나왔죠. 이제 남북 통신 연락선을 복원했다는 소식에서 이제 상승이 나왔고, 그러나 그 이후에 남북 정상회담 개최까지 논의됐으나 청와대에서는 그런 바 없다 부인을 했고, 호재와 악재가 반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남북경협 테마의 가장 본질적인 이유, 원인, 그리고 경험이죠. 이러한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이 두 분이 악수할 때까지만 해도 뭐 남북 통일할 기세로 분위기가 들떴는데 지금은 싹 사라졌죠. 그리고 다시 공동 연락선을 다시 복원을 했으니까 또 분위기가 어떻게 반전될지 몰라요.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는 것이 원래 외교이기 때문에 이건 본질적으로 파국으로 치닫을 수 없다라는 거죠. 파국으로 치닫더라도 결국에는 작은 호재가 또 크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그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결국 남북 경협인데, 자, 이제 연합훈련 실시한다, 미사일 훈련 가능성 뭐 이런 식으로 또 공포감을 자극하죠. 상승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할 때 마냥 호재를 기다릴 수 없다. 일단 연락선을 복원을 했으니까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으로 오른 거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또 모른다. 여기서 막연한 기대감을 하기보다는 또 다른 돌발 악재가 나올 수 있고 또는 우려감을 섞인 뉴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를 매수 기회로 또 눌림목 접근할 수 있지 않겠느냐. 저항 라인, 자, 그래서 지지라인 잡아드렸어. 결과론적으로 자, 눌림목 맞고 기술적 반등 나왔어요. 자, 여기서 반등 크게 나왔는데 이 반등을 우리가 크게 예상할 거냐, 큰 반등이냐, 강한 반등이냐, 약한 반등이냐, 이거 우리가 알 수 없다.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이건 뭐 대통령도 모릅니다. 남북관계가 어떻게 될지. 좋은 소식이 있으면 안 좋은 소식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좋은 소식이 연속해서 두 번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예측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확신 있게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은 뭐예요? 일단은 연락선을 복원을 했으니까 요거 끊기 전까지는 좋은 뉴스가 그래도 들려올 가능성이 높죠. 무슨 소식이 들리긴 들리겠죠. 자, 그렇다면 그런 기대감이, 일말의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상승의 초입인 이 가격대는 그래도 한 번에 이탈하진 않을 것이다. 연락선을 끊어버려요. 다시. 그저께 개통했는데 오늘 끊어버렸어. 그러면 뭐 이탈하고 재료 소멸이 되겠죠. 하지만 끊기 전까지는 이런저런 구설수가 나오더라도 좋은 소식 한 번쯤 들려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이 지지 라인을 잡아드렸죠. 큰 반등 나올 수도 있죠. 호재가 나오니까. 하지만 거기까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술적 반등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것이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나는 긍정적으로 본다. 남북관계 이번에 느낌이 좋다라고 한다면 분할 매도로 좀 길게 끌고 가셔도 되지만 그거는 본인 선택이고 그만한 리스크가 뒤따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딱 여기까지다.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올 것이라는 확신. 자, 그리고 이제 나왔죠. 그리고 좀 더 밀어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 올릴 때 그럼에도 우리는 따라가기보다는 또 내려오면 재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자라고 정리를 해드렸죠. 일단은 또 아니나 다를까 어떤 이상한 식상하긴 하지만 이러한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쌍바닥 다시 한번 지지라인 오고 있죠. 슬슬 지지라인 오고 있는데 급하게 잡을 이유가 없어요. 올라가 버리면 그냥 보내주면 되죠. 잡지 못했다고 해서 우리가 손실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지지라인 11,000원 부근 매수 타점 비중 줄여서 접근을 한다면 또 기술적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7%대 하락하고 있는데 뭐 대충 잡으셔도 사실은 기술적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또 21선이 여기 아래에 있죠. 21선에 어떤 뭐 지지선이 있다, 뭐 기법이 있다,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21선을 참조하고 매수를 하죠. 내가 대북주 공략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매수의 근거가 있어야죠. 그 근거가 저마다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겁니다. 보조지표부터 시작해서. 자, 그런 것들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서 저마다 자신만의 기준으로 매수 타점을 잡는데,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면 가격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많은 사람들이 이 21선 보고 매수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하지만 이 이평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보다 중요한 건 뭐다? 남북경협 테마. 지금 미사일 쏜다 하는데 훈련 안 하고 좋게 좋게 또 분위기가 다시 완화되면은, 또는 남북 정상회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어떤 좋은 뉴스가 들린다면 기술적 반등 나오겠죠. 왜? 매수세가 몰릴 테니까. 자, 그런 관점에서 지금 우리가 바라보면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조금 더 안전하게 접근한다면 요 21선 부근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정확하게 매수가가 얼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매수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수 접근을 해서 목표가는 얼마나 잡아갈 건지, 자, 이 맥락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 마지막 한 가지로 더 중요한 걸 잡아드린다면, 남해화학은 후발주라고 말씀드렸죠. 후발주. 대장주는 누구죠? 대아티아이 그리고 아난티. 지난 영상에서 누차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대북주를 공략한다면 남해화학을 공략하는 것도 좋지만, 자, 이거 몇 프로 빠져요? 3%죠. 왜 3%밖에 안 빠질까요? 대장이기 때문이죠. 아난티 얼마 빠져요? 마찬가지로 3%대. 오늘 양봉입니다. 오히려. 자, 이게 대장주, 강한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 이유죠. 그러니까 남해화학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 분석에서 뭐 21선을 지지라인으로 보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왜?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근데 내가 대북주 공략할 건데 반드시 남해화학 공략해야 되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대북주 하면 뭐가 떠오를까요? 뭐 여러 종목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코 수급이 쏠리는 곳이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아난티와 뭐 대아티아이, 현대엘리베이 이런 거죠. 대아티아이는 2%대예요. 그러면은 지금 대장이 딱 봐도 나오죠. 대아티아이, 아난티 1, 2등 주입니다. 아난티보다도 대아티아이가 더 강하네요. 자, 이런 종목이 대장이다. 그러면 이 종목을 지금 따라잡던가 보다 안전하게 접근한다면 요 6,200원 딱 지지라인 보이죠? 이런 부분에서 기회를 준다면 기술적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참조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움직임 나오거나 이슈 터져준다면 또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초록불로 라이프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요 무료 추천 2021년 무료 추천 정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8월 6일 지난주 금요일 걸 클릭을 해보시면, 자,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읽어보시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 이렇게 장 시작을 합니다. 전일 미국 증시부터 시황을 간단하게 잡아드리면서 왜 올랐는지 하락했는지, 자, 시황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자, 장 시작 30분 전, 장 시작 5분 전, 장 시작합니다. 장 시작하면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1차 목표가와 손절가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뭐 시스왁, 셀레믹스 이렇게 지난주에 종목 추천을 드렸고, 이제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히 종목만 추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쭉 장중 리딩이 들어가고요. 목표가 이제 대응 전략까지도 세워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률이 나오죠. 8월 들어 지금 수익률이 뭐 파란불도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단타라는 것은 결국은 승률이라는 거죠. 확률 싸움이에요. 확률 싸움. 그래서 100% 확률, 100% 승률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고, 이 확률을 오르나 내리나 50대 50인데 60%, 70%, 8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느냐. 여기서 중요한 건 확률뿐만 아니라 내가 확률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그 20% 남짓한 손절의 확률에서 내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이렇게 2%, 5%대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수익은 8% 크게 크게 잡아가고 손실을 2%대, 5%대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게 단타 매매의 핵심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손실을 보거나 물려서 막 물타기 하거나 무분별하게 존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기계적으로 수익과 손실, 확률 싸움으로 이끌어갈 수 있느냐, 요것이 바로 투자 단타 매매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저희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테마주 검색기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 PC 버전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조금 주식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뭐 항공주 한다 그러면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죠. 근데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나는 이런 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다운 받으시고 참조를 해보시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